예쁜 가구를 다 들여놨는데 왜 우리 집 거실은 삼십 분만 앉아있어도 피곤할까요? 범인은 인테리어가 아니라 우리가 무심코 저지른 이 실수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삶을 담은 공간입니다. 오늘은 일반인들의 구십 퍼센트가 처음엔 예쁘고 좋다고 생각해서 선택하지만 사실은 자신도 모르게 삶의 질을 갉아먹고 있는 최악의 인테리어, 우리가 하고 있는 가장 커다란 실수 세 가지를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실수부터 바로 가볼까요? 여러분 혹시 인테리어 잡지나 핀터레스트에서 본 그 소파에 꽂혀서 덜컥 구매하신 적 없으신가요? 제 지인 중 한 분은 평소 거실 벽면을 꽉 채워놓은 거대하고 폭신폭신한 화이트 패브릭 소파를 들여놓는 게 꿈이었어요. 결국 샀죠. 그런데 한 달 뒤에 가보니 소파 위가 아니라 다들 가족들이 소파 아래 바닥에 등을 기대고 앉아있더군요. 소파가 너무 깊어서 정작 앉으면 허리가 아프고 거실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해버리니 지나다닐 통로조차 없어진 거죠. 이런 게 바로 예쁜 가구만 보고 샀다가 집을 가구 전시장으로 만들고 정작 주인은 구석으로 밀려난 아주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런 실수를 반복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보는 집과 사는 집을 착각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보통 인테리어를 할 때 무엇을 놓을까만 고민하지 거기서 내가 무엇을 할 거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러나 집은 우리의 삶을 담아내는 그릇이어야 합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장 보드리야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공간은 단순한 외형이 아니라 그 안에서 일어나는 사고와 행동을 반영해야 한다. 소파가 예쁜지보다 평소 내가 거기서 책을 많이 읽는지, 낮잠을 잘 자는지, 아니면 가족과 대화를 자주 나누는지와 같은 행동이 먼저 디자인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부터는 가구를 고르기 전 딱 이 분만 자주 다니는 동선을 기억해 보세요. 거실 문을 열고 들어와 소파까지 가는 길에 걸리는 게 없는지, 또는 그 소파에 앉았을 때 내 무릎 각도가 편안한지와 같은 세세한 것들을 확인하는 겁니다. 단순히 예쁜 걸 넘어서 내 몸의 움직임에 맞는 배치가 이루어질 때 비로소 집은 품격 있는 휴식처가 됩니다. 자, 그런데 진짜 무서운 실수는 따로 있습니다. 집안을 다 꾸몄는데도 묘하게 어수선하고 머리가 아픈 이유, 바로 두 번째 실수 때문인데요. 자, 이제 두 번째 실수입니다.
혹시 에스엔에스에서 감성 인테리어라는 것을 검색해보고 예쁜 액자나 조각상, 향초 같은 거 하나씩 사 모으고 계시진 않나요? 처음엔 분명 포인트로 샀는데 정신 차려보니 거실, 선반이가 빈틈없이 꽉 차 있지는 않으신지 궁금해요. 제 외가 쪽 친지 한 분은 여행할 때마다 냉장고에 붙이는 마그넷과 조각상을 사오시곤 했는데요. 어느 날 보니 집이 인테리어가 아니라 박물관 창고처럼 보이더래요. 예뻐서 샀는데 정작 공간들만 어수선해지고 마음까지 복잡해지는 아이러니. 여러분도 경험해 본 적 있으시죠? 그런데 왜 이런 게 문제냐면 우리가 집에서 편히 시선을 둘 곳을 없애버리기 때문입니다. 장식은 공간을 돋보이게 하는 조연이어야 하는데 장식이 너무 많아지면 서로 내가 주인공이라고 소리를 지르는 꼴이 되거든요. 건축 현상학의 거장 크리스티안 노르베르그 슬추는 집은 개인의 내면을 표현하는 장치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즉, 장식은 단순히 채우는 게 아니라 나의 취향을 선별해서 보여주는 과정이어야 한다는 거죠. 무조건 많이 두는 게 아니라 내가 가장 아끼는 것 하나를 위해 주변을 비워두는 거, 그게 진짜 인테리어 기술입니다. 오늘 한번 점검해 보세요. 우리 집 거실에서 시선이 딱 꽂히는 주인공이 누구인지요. 만약 너무 주인공이 많다면 과감히 치워버리는 인테리어를 시작해보세요. 비워진 공간이 주는 품격은 어떤 비싼 장식품보다 강력하니까요. 그런데 가장 고치기 힘들고 무서운 실수는 사실 이 마지막 세 번째에 숨어 있습니다. 이건 자칫하면 여러분을 과거의 취향 속에 가두어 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게 무엇인지 바로 확인해 볼까요? 세 번째 실수는 조금 아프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바로 집을 너무 나답게만 만들려고 하는 경우예요. 보통 집은 나를 닮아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그 말은 사실 틀린 게 아닙니다. 다만 문제는 그 나가 지금의 내가 아닐 때 발생합니다. 혹시 집안 어딘가에 몇 년 전에 좋아했지만 지금은 왠지 유치해 보이는 색상이나 한때는 열광했지만 지금의 내 라이프스타일과는 전혀 맞지 않은 가구들이 그대로 자리를 차지하고 있진 않나요? 이건 내 취향이니까 라는 이유로 버리지 못한 과거의 흔적들이 많이 쌓이면 집은 편안한 휴식처가 아니라 과거의 나를 보관하는 창고가 되어버린답니다. 이걸 옷으로 비유해볼까요? 십 년 전에 또는 이십 년 전에 정말 멋있어 보였던 외투를 지금 입으면 어떨까요?
몸엔 맞을지 몰라도 왠지 어색하고 불편하죠? 인테리어도 똑같습니다. 공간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집은 나의 개성을 과시하는 무대가 아니라 현재의 내 삶을 묵묵히 받쳐주는 구조여야 한다고요. 만약 집이 내가 이런 사람이야 라고 큰 소리로 설명하려 들기 시작하면 그 공간에 머무는 사람은 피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집은 나보다 앞서 나가는 게 아니라 나보다 반걸음 뒤에서 조용히 나를 지탱해 줄 때 비로소 가장 품격 있는 공간이 됩니다. 결국 좋은 인테리어란 단순히 예쁜 것을 채우는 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의 내 삶에 맞는 디자인, 그리고 미적 요소와 기능이 균형을 이루는 상태를 찾아가는 과정이죠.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실수만 바로잡아도 우리의 집은 단순한 건물을 넘어서 우리의 품격을 담은 진짜 집으로 변할 겁니다. 자, 지금 당장 집안의 구석구석을 한번 둘러보세요. 혹시 여러분의 집의 품격을 망가뜨리고 있는 인테리어를 망치는 요소들이 보이시나요? 오늘 하나만 머릿속에 넣어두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공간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기를 응원하는 조용한 럭셔리, 삶을 담은 공간이었습니다.